자체적으로 한번 무수지 접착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수지 접착제를 이렇게 만드는 사람 본 적 없으시죠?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지 접착제와 무수지 접착제에 대해서 여러분께 좀 심도 있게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켜게 되었습니다. 프라모델 하시는 분들이 주로 사용하시는 접착제로 유명한데요. 수지 접착제와 무수지 접착제가 대표적으로 이렇게 생긴 접착제가 존재하는데요. 무수지 접착제라는 것은 수지가 전혀 포함되지 않은 물처럼 찰랑거리는 그런 접착제를 말하고요. 그 다음에 수지 접착제는 이 안에 수지가 포함되어서 좀 더 점도가 있는, 점도 보이시죠? 물처럼 찰랑거리진 않고 약간 매니큐어 같은 어떤 그런 질감의 접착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수지 접착제와 무수지 접착제의 차이점은 극명한데요. 무수지 접착제는 플라스틱을 녹여서 붙이는 접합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접착제와 접합제의 차이점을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물건과 물건을 이렇게 붙여놓고 여기다가 무수지 접착제를 집어넣으면 얘네가 녹아서 엉겨서 붙는 것을 접합이라고 하고요. 그 접합시키는 것을 접합제라고 하고요. 접착제랑은 다릅니다. 그리고 수지 접착제 또한 플라스틱을 녹일 수 있는 무수지 접착제의 어떤 기본 성질에 어떤 수지가 녹아 있는 거기 때문에 얘도 플라스틱이 녹긴 하지만 얘는 수지가 차지하는 어떤 역할이 크기 때문에 실질적인 플라스틱은 많이 녹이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이 수지가 이 작용을 통해 가지고 들러붙는 어떤 성질이기 때문에 좀 덜 녹아요. 얘는 플라스틱을 완전히 녹여서 붙이는 그 역할만 하는 것이고, 얘는 수지가 중간에서 역할을 해줘서 붙일 때 수지로 인한 접합이 아니라 접착 역할을 해주는 거죠. 그래서 둘의 어떤 차이는 극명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무수지 접착제는 녹이기는 하지만 실제로 녹이는 비중보다는 수지로 인해서 경화되는 어떤 그런 접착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완벽한 원을 만들고자 할 때는 무수지 접착제를 쓰시는 것보다는 수지 접착제를 쓰시는 게 낫죠. 완벽한 원을 만들어야 되는데 플라스틱이 녹아 들어가면서 약간 이렇게 찌그러지는 어떤 그런 형상이 그 무수지 접착제 같은 경우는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지 접착제가 좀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좀 굳어버리거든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좀 오래돼서 굳었어요. 얘하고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색깔도 약간 좀 탁해지고 황변 현상되고 완벽히 굳었습니다. 무수지 접착제의 성분을 우리가 알게 되면 수지 접착제도 좀 이해를 할 수가 있거든요. 수지 접착제가 우리가 좀 굳어갈 때, 그러니까 완벽하게 굳으면 용매를 집어넣어도 이미 안정화된 어떤 고체가 되기 때문에 녹일 수는 없어요. 용매를 넣는다고 해서 녹일 수는 없는데, 얘가 약간 좀 그 농도가 좀 짙어질 때 좀 묽게 해줄 수는 있거든요.
용매를 사용하면. 그러면 얘의 용매는 무엇인가? 얘가 조금씩 굳어가려고 할 때, 완전히 굳은 게 아니라 조금씩 꿀떡해진다고 할 때 좀 희석해 줄 수 있는 거는, 무수지 접착제를 수지 접착제에다가 부으면 얘가 다시 좀 묽어지는 어떤 그런 역할을 하는데, 자, 그러면 무수지 접착제 어떤 아이인가를 알면 우리가 얘를 희석시키는 용매도 우리가 알게 되는 거죠. 무수지 접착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성분을 대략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속에는 아세톤이라는 물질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MEK라는 물질도 들어가고, 메틸 에틸 케톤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에틸 아세테이트라는 것도 들어가고, 그 다음에 톨루엔, 사이클로헥산 이런 것들이 지금 들어가거든요. 모두 다 휘발성이 강하고 플라스틱을 녹이는 물질들입니다. 그래서 휘발성이 강하고 플라스틱을 녹이는 그런 물질들을 모아서 이 안에 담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수지 접착제가 굳어갈 때 그 MEK를 넣어서 희석시키시는 어떤 그런 좀 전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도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 무수지 접착제는 MEK 하나만으로 이루어진 성분이 아니고요. MEK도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세톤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에틸 아세테이트도 들어가 있고, 톨루엔도 들어가 있고, 사이클로헥산도 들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플라스틱을 녹이는 다양한 성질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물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좀 비슷한 물질이 또 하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플라스틱을 녹이는 물질이잖아요. 근데 아크릴 접착제가 MC100이라는 어떤 그 물질인데, 이 지금 아크릴 접착제를 지금 이렇게 그 소분해서 얇은 바늘을 지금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 얘도 플라스틱을 녹이는 아크릴 녹이는 물질이죠. 아크릴 녹이는 물질인데 오늘 플라스틱도 녹일 수 있는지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준비한 물질은 MEK라는 물질을 제가 준비를 했고요. 그 다음에 MC100이라는 물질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공업용 아세톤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사용하는 무수지 접착제가 지금 거의 바닥을 지금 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톨루엔이나 사이클로헥산도 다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게 한번 구매하면 이런 양으로 오기 때문에 제가 한번 구매하면은 평생을 써도 지금 못 쓸 정도의 양이 돼버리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공업용 아세톤에다가 MEK만 추가해서 무수지 접착제를 한번 만들어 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사용을 해도 무수지 접착제로 쓸 수 있을지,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MC100 아크릴 접착제 MC100이 폴리스타이렌이라고 하죠. PS. 우리가 프라모델에 사용하는 이런 애들 같은 경우는 그 PS라는 플라스틱 폴리스타이렌, 이 PS를 아크릴 접착제로 붙일 수 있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금 중요한 거는 수지 접착제는 열어보면 매니큐어랑 약간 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접착제가 좀 상당히 기간이 오래된 것들이라 이런 식으로 매니큐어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수지 접착제도 용매가 무수지 접착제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얘도 결국은 플라스틱을 녹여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있는 그 주둥이 꼭지가 지금 자, 무수지 접착제도 플라스틱을 녹인다는 증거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래되면 위에 또 그 뚜껑이 이렇게 다 녹아가지고 자, 이렇게 다 녹아버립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수지 접착제조차 플라스틱을 다 이렇게 녹여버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뚜껑도 다 녹아버리는 거죠, 쉽게 말하면. 그래서 지금 사용하고자 하는 이 붓이 이 속에 뻥 빠져 있고, 그 다음에 내부에 플라스틱 건더기들이 지금 보입니다. 왜냐면 이 플라스틱 뚜껑이 결국은 다 녹아서 이렇게 다 빠져서 이게 이렇게 돼서 사용을 하기가 힘들어지거든요. 자, 그래서 얘네들도 다 유효기간이 있습니다. 지금 조금 남은 애들을 희석을 해가지고 한 곳에다가 다 모아버려야 되겠어요. 그러면은 얘는 폐기 처분을 하는 걸로 하고, 얘도 마찬가지로 요 안에 있는 동그라미가 다 녹아가지고 지금 떨어져가지고 자, 요렇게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무수지 접착제도 플라스틱 뚜껑이 다 녹아서 나중에 지금 이 붓이 지금 붙어 있는데 나중에 떨어질 겁니다. 얘네들이 사용기간은 대략적으로 2년으로 정해놨더라고요. 이 위에가 금속으로 돼가지고 떨어지지 않으면 유효기간이 없이 쓸 수가 있을 텐데, 지금 플라스틱 뚜껑이 녹아버리기 때문에 유효기간을 한 2년으로 둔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무수지 접착제가 어떻게 쓰는 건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지금 붓처럼 되어 있거든요. 지금 무수지 접착제가 너무 많이 써가지고 스포이드로 지금 이쪽으로 좀 옮겨놨거든요, 제가. 자, 무수지 접착제의 사용 방법은 이렇게 병에서 찍은 다음에 이렇게 틈을 이렇게 붙여놓고 요 틈 사이에다가 이렇게 찍어주면 접착제가 요 틈 사이로 들어가면서 삼투압 현상으로 요 사이로 쫙 빨려 들어가면서 플라스틱이 녹으면서 달라붙는 접착. 자, 이렇게 요 사이에다 흘려주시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잠깐 누르고 있으면 이런 식으로 조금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지금 얘로 이렇게 흘려놨더니 좀 많이 들어갔어요. 자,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과 플라스틱 사이에 이렇게 붙여놓은 상태에서 요 사이에다 흘려 넣으면 플라스틱이 이렇게 녹으면서 달라붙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접착이 아니라 접합입니다. 접합. 정확한 명칭은 접합제라고 불러야 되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말하면은 헷갈려 하니까 그냥 접착제라고 일반적으로 부릅니다. 이런 식으로 플라스틱을 녹여서 붙이는 것을 무수지 접착제라고 그렇게 부르는 거고요. 자, 지금 이 병이 이렇게 유리병으로 된 이유도 플라스틱을 녹이기 때문에 유리병에 놓는 것이 가장 안전하긴 합니다. 지금 한시적으로 여기다가 소분을 해놨는데 지금 시간이 지났을 때 이 플라스틱 병이 녹는지 안 녹는지는 좀 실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한 10분 정도 지금 넣어놨는데 아직까지는 녹지 않고 잘 있네요. 자, 지금 너무 양이 적게 지금 남아가지고, 그러면 무수지 접착제는 어떻게 쓰는지 아시겠죠? 수지 접착제는 그냥 여러분 매니큐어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점성도 좀 있고, 그래서 수지 접착제를 이렇게 접착하고자 하는 데다가 묻혀서 발라주시고, 좀 오래돼서 좀 점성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수지 접착제를 접착하고자 하는 곳에 이렇게 붙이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서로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하나는 녹여서 붙이는 플라스틱을 녹여서 붙이는 것이고, 붙는 시간은, 자, 얘도 완전히 굳으려면 좀 시간이 걸리는데, 이렇게 살짝 이렇게 찍어서 붙이는 거는 수지 접착제가 좀 편할 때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길쭉한 물건을 이렇게 붙여놓고 그 사이에 무수지 접착제를 이렇게 흘려서 삼투압 현상으로 이렇게 붙일 때는 길쭉한 물건에는 또 무수지 접착제가 더 편할 때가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비슷한 물질로 아크릴 접착제 MC100이라는 거 있는데요. 얘도 붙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크릴 접착제가 폴리스틸렌을 붙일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너무 많이 부었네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아크릴 접착제가 폴리스타이렌을 붙일까요? 아크릴 접착제도 아크릴을 붙이는 접착제가 아니라 아크릴을 녹여서 하나로 만드는 어떤 성질이기 때문에 무수지 접착제와 성질이 매우 비슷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붙었습니다. 아크릴 접착제도 폴리스타이렌, 웬만한 플라스틱 열 가소성 수지는 불에 녹아서 성형을 할 수 있는 애들이 열 가소성 수지고, 그 다음에 불을 붙였을 때 그냥 새까맣게 타버리는 걸 열 경화성 수지라고 하는데, 열 가소성 수지는 전부 다 녹여서 붙일 수 있는 성질을 가졌다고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그래서 아크릴 접착제인 MC100도 지금 비슷한 성질이기 때문에 테스트를 한번 해봤는데, 네, 붙었습니다. 좀 시간을 두고 지금 화학적인 어떤 반응이 완전히 이제 작용이 끝날 때까지 좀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플라스틱이 서로 엉겨붙어서 하나가 됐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하게 접착이 됩니다. 하지만 아주 보이지 않을 만큼 미세하게 조금씩 그 폭이 서로 녹아서 붙었기 때문에 조금 줄어들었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성질을 아시고 수지 접착제와 무수지 접착제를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무수지 접착제를 지금 아크릴 접착제처럼 작은 병에 아크릴 접착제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300cc 이런 식으로 지금 팔기 때문에 용량이 굉장히 많죠. 자, 그래서 이렇게 다이소에서 그 파는 지금 500원짜리 그 소스병에다가 MC100 아크릴 접착제를 담았고요. 그 다음에 주사바늘은 자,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여기다가 주사바늘을 꽂고 그 다음에 휘발돼서 날아가기 때문에 앞에 뚜껑을 닫아줬습니다. 주사바늘의 노즐은 26G를 지금 꼽아놨습니다. 자, 그리고 요런 병이 있길래 여기도 MC100을 담고 주사바늘을 살짝 꺾어줬어요. 아무래도 휘발이 되기 때문에 좀 휘발이 덜 되라고 꺾어준 것도 있고, 작업할 때 이렇게 도포하기가 좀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면은 이 무수지 접착 이런 병에다 담아서 쓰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하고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이 무수지 접착제에는 단순히 MEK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메틸, 에틸 케톨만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물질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지금 MEK와 그다음에 공업용 아세톤을 여기다가 한번 섞어서 자체적으로 한번 무수지 접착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수지 접착제를 이렇게 만드는 사람 본 적 없으시죠? <laughs> 미니도도 TV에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공업용 아세톤을 일단 2mm, 다시 2mm, 공업용 아세톤 4ml를 지금 넣었습니다. 좀 더 넣어야 되겠네요. 공업용 아세톤을 다시 2mm, 다시 2mm, 순도 99.9%의 그 아세톤입니다. 아세톤을 지금 8mm 지금 넣었고요. 그 다음에 MEK도 똑같은 양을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MEK도 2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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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mm. 자, 제조 끝났습니다. 화학물질의 뚜껑은 확실하게 닫아 주셔야 되고요. 휘발성이 매우 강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담아줘야 됩니다. 생각 같아서는 성질이 비슷한 메틸렌 클로라이드도 넣어주고 싶지만 제가 조사한 바에는 지금 저 물질이 없었기 때문에 무수지 접착제를 만드는데 공업용 아크릴은 집어넣지 않겠습니다. 그냥 눈으로 봤을 때는 무수지 접착제하고 아주 매우 비슷합니다. 잘 섞어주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무수지 접착제를 직접 만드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집에서 따라하지 마시고요. 실험실에서 하는 실험을 보시고 아, 저렇게도 하는구나, 이제 그렇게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많이 궁금해 하시면 나중에 톨루엔하고 사이클론 헥산까지 구해서 제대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하지만 구독자님의 뜻대로 가는 거기 때문에 별로 관심이 없으시면 그냥 여기서 끝나는 거겠죠, 실험은. 자, 그러면 지금 제가 직접 만든 무수지 접착제로도 얘네가 접착이 잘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직접 제조한 무수지 접착제로 얘를 잘 붙일 수 있는지 두 개를 이렇게 붙여놓고 요 사이에다가 흘려 넣으면 되는 거죠. 무수지 접착제는 이렇게 찍어서 넣으면 삼톱 현상으로 접착제가 들어갑니다. 거의 없었거든요. 그냥 거의 새로 만든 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MEK와 공업용 아세톤으로 만든 무수지 접착제가 잘 붙었는지, 자, 성공입니다. 직접 제조한 무수지 접착제로 붙었어요. 자, 플라스틱을 지금 잘 녹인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깔끔하게 붙었네요. 지저분하지 않고 깔끔하게 붙었어요. 자, 플라스틱이 이미 녹아서 붙었기 때문에 이제 시간을 두고 시간이 지나면 플라스틱끼리 완전히 붙어서 강력하게 결속이 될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직접 만든 그 MEK와 공업용 아세톤으로 더 많은 물질을 넣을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는 그 제가 가지고 있는 어떤 물질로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러면 성공을 했고요. 지금 경화가 되고 있는 많이 꿀떡해진 수지 접착제가 있는데 지금 여기 공업용 아세톤과 MEK로 희석을 해서 이 두 병을 하나로 만들겠습니다. 자, 먼저 공업용 아세톤 2ml를 집어넣습니다. MEK도 2ml를 집어넣습니다. 자, 뚜껑 확실하게 닫고요. 자, 여러분은 무수지 접착제로 수지 접착제를 녹일 수 있다는 것을 지금 증명하는 실험을 보고 계십니다. 자, 기왕이면 금속으로 휘저어주는 게 좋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훨씬 부드러워진 지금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희석된 지금 무수지 접착제를 다른 통으로 옮겨 붓겠습니다. 자, 희석했더니 싹 옮겨졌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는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이런 걸 하고 있지만 많은 분들이 속으로 그러실 거예요. 그냥 하나 사라 그러실 겁니다. 예, 맞습니다. 지금 구입하는 희석제가 훨씬 비싸요. 한 통에 막 18,000원 하는 것도 있고 거의 20,000원이 넘는 것도 있고, 이거 지금 하나 사면 저처럼 그 직업으로 이런 그 모형을 만드는 사람들도 꽤 오래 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런 화학물질을 사가지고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거지, 그냥 하나 사시는 게 더 제일 저렴해요. 여러분 이거 그 3,000원짜리 뭐 5,000원짜리 이거 하나 사시면 몇 년을 쓰세요. 일반인들은 진짜 오래 쓰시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그 저처럼 따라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작업장에 공업용 아세톤이 있으시거나 메틸 에틸 케톤 MEK가 있으시거나 이런 분들은 이렇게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자, 이 속에 건더기가 있는 것은 뚜껑이 녹아서 떨어져 가지고 지금 굴러다니는 건데요. 자, 침전될 것이고요. 충분히 붓으로 찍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뚜껑이 녹아 가지고 이렇게 붓이 다 떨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자, 이걸로 알 수 있는 것은 수지 접착제도 플라스틱을 녹인다. 심지어 자기 자신을 녹여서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떨어진다. 자, 그러니까 수지 접착제도 플라스틱을 녹이는 거 확인됐고요. 그 다음에 무수지 접착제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쓸 수 있다. 하지만 완벽한 물질이 다 들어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작용은 하지만 여러 가지 물질이 복합적으로 들어가 있는 검증된 것을 사서, 이거 비율이나 이런 것도 용액에 뭐 어떤 것이 들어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용액을 어떤 비율로 집어넣었을 때 가장 효과적인지 어떤 그런 것이 다 계산돼서 나온 그냥 정품을 구매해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한 가지 알려드린 것은 공업용 그 아크릴도 그 PS를 녹여서 붙이는 역할을 하더라. 그리고 무수지 접착제 같이 찰랑찰랑한 것은 공업용 아크릴처럼 이렇게 작은 통에 소분해서 바늘을 꼽아서 사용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 자, 이것이 오늘 내용의 중요한 부분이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정량 인출기라는 게 있어요. 이렇게 이런 건데 이렇게 누르면 공업용 아세톤 넣어놨습니다. 아까 그 저어서 접착제를 묻었던 봉을 공업용 아세톤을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지워주시면 됩니다. 자, 참고적으로 접착제 지우는 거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오늘의 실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더 재밌는 접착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